소프바이크 사장님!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완차 보러 왔어요.
아, 자전거 구매하러 오셨구나.
아, 네.
네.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이쪽으로 오세요. 그래서 온 거냐, 니네?
네, 스토리 보고.
아, 진짜?
스토리 보고 왔어요?
진짜로요?
아, 이거 진짜 너무 영광이야.
누구, 누구 스토리 봤어요? 이 정도예요. 아, 이러, 이러면 안 되긴 하는데
이 정도, 이 정도예요.
어.
아니, 이거는 빼주세요. 다시 전자모터 올라갈 것 같아요.
올라가야지.
<laughs>
어? 그런 거 좋아하는 거 아니야?
아, 맞아요.
<laughs> 응, 응.
저희는 뭐 관심 받고 사는 사람이니까. 사장님도 똑같지 않으세요?
아니야, 나는.
아니요.
응. 난 먹고 살기 위해서 하는 거고.
아.
응.
이번에 살짝 그 스토리가 있는데 사인을 제가 힘들어서 사람들이 많으니까 빨리 해주다 보니까 딱 이제 끝나고 나서 스토리 올라왔는데 이거 사인 누구 거예요?
응. 응. 응.
<laughs> 사인 누구 거예요?
받아온 친구들이 누구 건지도 모르고, 아, 친구들 받으니까 나도 받아야겠다. 스토리 누군지 알려주시면 천 원 드려요.
이렇게 유명해지고 싶은 이유가 있, 있나?
저는 원래 꿈이 개그맨이었거든요.
아, <laughs> 지금 나이가 어떻게 돼?
네. 아, 지금은 고등학교 이 학년.
응.
제가 실제로 유튜브를 시작한 지 십 년 됐어요, 지금. 제가 원래 유튜브 했던 거 아세요?
오래됐네. 몰라.
쭈니맨이라고.
응.
원래 제가 경제 유튜버였거든요.
경제 유튜버?
네, 그래서 주식을 하고 강연 다니고 이렇게 했었단 말이에요.
음.
그래서 그걸 그대로 옮겨와서 어? 이거 리셀하니까 돈이 벌린다, 컨텐츠로 만들자 했는데 시세를 올린다 이러면서 이제 욕을 하더라고요.
음. 음. 음.
사장님은 왜 시작하셨어요?
먹고 살라고 시작했습니다.
먹고 살려고. 근데 진짜 이거를 볼 때부터 살짝 그 가족에 대한 사랑이 좀 느껴졌거든요.
네. 어, 자전거 시장이 어려우니까.
맞아요. 요즘 코로나 이후로 좀 더
그래서 시작을 하게 됐죠.
저도 그래서 항상 유튜브에서 좀 사장님을 많이 뵈고, 저번에 킹호트에서 뵈가지고 제가 반가워가지고 인터뷰했던 거 기억나세요? 저희 다 자전거 있는데 사장님 열심히.
아니, 아니, 뭐 이런, 아, 이런 것까지. 아.
<laughs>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네, 어떻게 오셨어요?
아, 저 디씨씨 마크원이 너무 예뻐가지고 완차 맞추러 소프바이크 방문했습니다.
네. 네. 네, 네. 어, 어디 사시는 분이세요?
인천에서 왔습니다.
인천에서 여기까지 왔다고요?
두 시간 반 운전해주셨어요.
그러니까, 어머, 어머니한테 너무 감사하네요.
네, 너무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근데 니네 사인 받아서 팔 거잖아. 리피끼의 사인.
와, 진짜 부담된다.
어, 좀 진하게 나올 수도.
제가 사인을 좀 더 이쁘게 해야 되는데 저희 최선이에요 이게.
응. 응.
그래서 제가 한 거니까 그죠?
리피끼가 사인을 해줍디다. 역시 사인 이백 번 한 사람은 다르긴 달라요.
멋있네.
여기다 해요? 어떤 크기로 해줘요? 요만하게?
오, 크기까지.
네.
크기까지 선택이 가능한 서비스, 이거 완전 개꿀이잖여.
좋겠다.
실제로 제가 저희가 사인을 한 매물이 당근마켓에 올라왔었거든요.
응. 응. 응.
그래서 그걸 보고 이제 사람들이 왜 쟤네들 사인 받은 게 뭐 별, 별 대수라고 라고 이렇게 말을 하시는데 막상 받는 친구들 이렇게 보면은 되게 행복해 하더라고요.
응. 그러니까 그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뭔지 알 것 같아. 그 느낌을 뭔지 알 것 같아.
예, 예. 그래서 뭐 남들이 뭐 쟤네가 뭐 별거냐 이렇게 말을 해도 받는 친구들이나 이렇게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면은 사실 그 욕을 먹을 거를 알면서도 좀 아, 애들 행복하면 됐지 뭐 이런 생각으로 그냥 열심히 해준 거예요.
응. 음. 그치, 또. 어, 맞아. 맞아. 그거 맞는 것 같아.
생각보다 리피끼는 생각이 깊은 친구였구먼.
저 친구들 얼마나 행복해할까요 지금?
요즘 핫한 마크원 디씨씨 일부 사이즈는 이미 품절이라 대기 기간이 길어요. 실물은 매장 상시 진열되어 있으니 언제든지 들려주셔요.
자전거는 소프바이크.
진짜 하는 것 같아. 진짜 재밌을 것 같아. 가시죠.
아, 무서워, 나. 어떡해.
역시 크리에이터의 삶은 쉽지 않아 보였습니다.
인천에서 여기까지 와서 이런 거 해도 되나? 미안한데. <laughs> 아, 저 저렇게 하는 거구나. 되게 노력이 많이 필요하네.
실물로 관전하니 꿀잼이었어요.
소프바이크 사장님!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저 만찬 보러 왔어요.
아, 자전거 구매하러 오셨구나.
아, 네.
네.
혹시 보여주실 수 있나요?
그럼요. 이쪽으로 오세요. 이게 이러고 온다고? 왜요?
역시 크리에이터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절레절레.
괜찮아요?
눈물 나와요.
<laughs> 약간 미안한데.
소프에 유명인들 많이 오는데 이때 또한 사인을 못 받은 게 후회되네요.
그러니까 자주 놀러오면 이런 일도 저런 일도 생긴단다 정원아.
사인 차를 만들 거예요.
사인 차대를 만든다고 갑자기?
네, 저 여기에.
열이라는 리피기 그리고 어디 보자. 서연양도 정환이에게 사인해주셔서 고마워요. 이제 소프바이크 본업 모먼트 들어갈게요. 자전거를 팔아야 매니저 월급, 임대료, 관리비를 낼 수 있어요. Yes! 손님분 표정이 밝아지기 시작했어요. 제가 잘하고 있다는 증거예요. 상담이 길어지면 길수록 매장에서 자전거를 살 확률이 높아지는 거예요. 영상 보시는 분들도 대전에서 자전거 살 일이 있다면 소프바이크 꼭 방문해주세요. 자전거는 소프바이크.
제가 오늘 드래곤볼이 다 끝나서 제품에 대한 소개 간단하게, 아주 간단하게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타고 있는 거죠. 아무튼 요 프레임은 이렇게 굉장히 화려한 컬러로 나왔습니다. 아직까지 불호보다는 호가 더 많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디자인 쉐입이 너무 잘 나와서 Designed in 유에스에이다. 이게 왜 포크인지 아세요? 이거 왜 포크인지 아시면 댓글에다 한번 남겨봐 주세요. 정답을 제가 나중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디씨씨 적혀 있습니다. 네, 디씨씨. 우리 어린 친구들이 많이 볼 것 같은데, 자, 아르마 일체형 핸들바입니다. 저도 이걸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핸들각이 굉장히 좀 공격적이어서 잘 쓰고 있습니다. 아르마 앞에 이렇게 적혀 있고, 아르마 그런데 아름이 보고 싶네. <laughs> 전국에 계신 아름이 여러분 안녕하세요. <laughs> 뭔 소리야. 안장도 프롤로그 스크래치 엠 파이브 카본이 들어가 있다. 자, 구동계 같은 경우에도 이렇게 시마노 울테그라 디아이 투 전동으로 세팅이 들어갑니다. 자, 그리고 휠셋, 이 티디에프 에디션 버전이죠. 타데이 포가차가 우승을 해서 노란색 옐로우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데칼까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역시 엠비 아닙니까? 따봉! 와우. 소리 좋죠? 조립하는 영상을 저와 함께
Three hours later.
나름 굉장히 꽤 신경 써서 만든 제품이고 잘 어울리실 것 같습니다. 워낙 개성이 강하신 분이라 뭐 어찌됐든 또 배달하는 것까지.
Tomorrow.
자전거 배달을 가고 있습니다. <laughs> 네, 지금 휴게소고 안전하게 좀 촬영을 하려고 일단 휴게소에 들어왔고, 뒤에 보시면 그 박서연님의 자전거를 실어서 인천을 가다가 키로수가 구십사 킬로미터만 남아있는데 배달 갈 때마다 감사함을 많이 느끼는 하루입니다. 오늘 또 날씨가 이제 비가 온다고 해요. 비가 온다고 하는데 아직까지는 안 옵니다. 근데 어쨌든 배달 잘 하고 비 안 오는 상황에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긴 한데 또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요. 일단은 자, 출발! Let's go! 비가 엄청 오고 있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지금. 어떡하지? 하늘이 거의 회색빛인데요? 하, 자전거 전달을 해야 되는데 큰일 났네. 갑자기 머리가 아파지기 시작했어요. 이제 도착까지 사 분 남았고 코너 하나만 딱 돌고 들어가면 될 것 같긴 한데 일단 가보시죠. 큰일 났습니다 지금. 날씨가 또 도와주질 않네. 아, 참 큰일 났네. 아, 왜 비가 더 와. 아, 진짜. 아, 미치겠다.
A few moments later.
잔차 소개하시면 디씨씨 바테이블 드립니다.
아. 아, 이거 뭐예요? 아, 장난 아닌데요?
네?
아, 진짜.
도전하시겠습니까? 네, 네, 감사합니다. 오, <laughs> 재밌다. 이야, 오, 예뻐. 잘 나오는데? 반대로 돌리셔야 돼요. 크랭크가, 음, 반대로 돌리셔야 돼요.
아.
크랭크가, 음, 돌리셔야 돼요. 크랭크가. 잔차 소개. 예, 예.
뭐야?
휠, 휠, 휠. 엠비 에스이에스 사 점 오.
근데 에스이에스 사 점 오 핸들바는 아르마 일체형, 바테잎은 슈퍼카드, 구동계는 테그라, 페달 백오십, 아난 프롤로그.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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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까?
아, 너무 행복해요.
따봉!
너무 예쁘네요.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
사실 모드를 탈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는데 보니 관심이 생겨서 타게 됐고요. 소프바이크 사장님께서 인천까지 오셔가지고 이렇게 너무 감사한 마음이에요.
네. 네. 아, 제가 감사하죠. 앞으로 많은 활동 기대하고 멀리서 지켜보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아무튼 잔차 소개 참여해주셔서 빠테이바 <laughs> 갖고 왔어요. 진짜로. 응원해주시는 팬분들한테도.
많은 관심 가져주셔서 항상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고 더 열심히. 소프바이크 사장님!
얼어붙은 한강 위로
어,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꽁꽁 얼어붙은 한강 위로 고양이가 걸어다닙니다.
네.
영상 끝까지 잘 보셨나요? 서연님 앞으로 응원 많이 해주시고 음악도 나왔으니 한 번씩 들어봐 주세요.
달라요.
잘 나가죠?
너무 행복해요.
그리고 서연님 팬분들이 계시다면 제가 받은 서연님 굿즈 두 분께 드립니다. 아래 댓글로 받고 싶은 이유 적어주시면 개별 연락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 영상이 즐거우셨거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 영상도 기대해주세요. 감사합니다.